세상에서 가장 강인한 어미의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 많은 분께서 용맹한 정글의 왕, 수사자가 이끄는 웅장한 사자 가족을 떠올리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압도적인 위엄과 완벽해 보이는 평화 뒤에는 우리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혹독한 고난 속에서 오직 새끼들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기꺼이 내던지는 한 암사자의 처절하고도 위대한 사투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경이로운 모성애의 드라마틱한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우리는 이 작은 생명들이 과연 험난한 대자연 속에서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리고 어미 사자의 숭고한 희생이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궁금해하며 생명이 가진 원초적인 강인함과 희생, 그리고 위대한 모성애가 엮어내는 장대한 이야기에 깊이 압도당하게 될 것입니다. 단순한 동물의 생태를 넘어 우리 삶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이 감동적인 드라마 속으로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실까요? 광활한 아프리카 초원, 뜨거운 태양이 작열하는 가운데 한 암사자가 무리의 익숙한 품을 벗어나 홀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녀의 이름은 키아라. 곧 다가올 생명의 신비로운 순간을 맞이하기 위해 무리의 보호를 뒤로하고 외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것이죠. 덤불이 우거진 깊은 곳, 인간의 눈길이 닿지 않는 은밀한 장소를 찾아 헤매는 키아라의 눈빛에는 알 수 없는 기대감과 함께 곧 맞닥뜨릴 시련에 대한 깊은 불안감이 교차하는 듯합니다. 어미 사자가 무리에서 멀리 떨어진 외딴 덤불 속으로 홀연히 사라지는 모습은 고요한 초원 위에서 곧 펼쳐질 생명의 탄생을 예고하는 듯 보입니다. 마침내 키아라는 어둡고 축축한 덤불 속 깊은 곳에 자신만의 은신처를 마련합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고통스러운 진통 끝에 세 마리의 작은 새끼들을 세상에 내놓습니다. 갓 태어난 새끼들은 너무나도 연약하고 작습니다. 아직 눈조차 뜨지 못한 채 마치 솜뭉치처럼 꼼지락거리는 모습은 보는 이의 마음을 저절로 애틋하게 만들죠. 붉은 털에 얼룩무늬가 희미하게 비치는 이 작은 생명들은 어미의 따뜻한 품에 파고들어 본능적으로 젖을 찾습니다. 그들의 작은 입술이 어미의 젖을 물고 힘겹게 숨을 쉬는 모습은 생명의 경이로움과 동시에 극도의 취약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키아라는 새끼들을 낳자마자 온몸의 신경을 곤두세웁니다. 그녀는 본능적으로 새끼들을 핥아 깨끗하게 보듬고 따뜻한 몸으로 감싸 안습니다. 그리고는 덤불 밖으로 향하는 모든 감각을 집중하여 주변을 경계하죠. 혹시라도 포식자들의 날카로운 후각이 새끼들의 희미한 냄새를 맡고 다가올까봐 키아라는 숨조차 크게 쉬지 못합니다. 덤불 속 은신처는 그저 임시방편일 뿐 이곳은 수많은 위험이 도사리는 야생의 한가운데입니다.
갓 태어난 새끼들은 외부의 위협에 완전히 무방비 상태이며 그들의 생존은 오직 어미 키아라의 헌신적인 보호에 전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어미 사자 키아라의 눈빛에는 이제 막 태어난 새끼들을 향한 깊은 사랑과 함께 이 여린 생명들을 지켜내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이 가득합니다. 고요한 기대감으로 시작했던 출산의 순간은 이제 새끼들의 극도로 취약한 모습과 함께 극도의 불안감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녀는 새끼들이 자그마한 소리라도 낼까봐 혹은 외부의 작은 움직임에도 온몸을 긴장시키며 숨을 죽입니다. 이 작은 덤불 속에서 어미와 새끼들은 마치 세상과 단절된 듯한 고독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독함 속에는 생명을 지키려는 어미의 숭고한 의지가 강렬하게 타오르고 있죠. 새끼들이 눈을 뜨고 세상의 빛을 보기까지는 아직 며칠이 더 필요할 것입니다. 그때까지 키아라는 잠시도 마음을 놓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굶주림과 갈증을 잊은 채 오직 새끼들의 안전만을 생각합니다. 바깥 세상은 온갖 포식자들의 사냥터이자 끊임없이 생존을 위협하는 장소입니다. 갓 태어난 새끼들은 너무나도 작고 보잘것없어서 하이에나나 표범 같은 작은 포식자들에게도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키아라는 이 모든 위험으로부터 자신의 새끼들을 지켜내야만 합니다. 그녀의 어깨에 놓인 짐은 너무나도 무겁지만 그 짐을 기꺼이 짊어지는 것이 바로 어미의 숙명인 것이죠. 이처럼 생명의 시작은 언제나 경이롭지만 동시에 수많은 시련을 동반합니다. 특히나 야생의 세계에서는 더욱 그러하죠. 키아라와 그녀의 새끼들에게는 이제 막 첫 번째 관문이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과연 그녀는 이 연약한 생명들을 무사히 키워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작은 솜털 같은 존재들은 험난한 야생에서 살아남아 강인한 사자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고요한 덤불 속 키아라의 눈빛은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이며 다가올 미래를 향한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는 듯합니다. 그녀의 고독한 투쟁은 이제 막 시작된 것입니다. 이처럼 어미사자 키아라의 고독한 투쟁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갓 태어난 새끼들을 보호하는 가장 큰 임무는 바로 먹이를 구해 허기를 채우는 것이죠. 하지만 무리에서 홀로 떨어져 나온 그녀에게 사냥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드넓은 초원은 밤이 되면 더욱 위험하고 예측 불가능한 사냥터로 변모하니까요. 키아라는 어둠 속에서 오직 연약한 새끼들을 먹여 살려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묵묵히 먹잇감을 찾아 나섭니다.
때로는 작은 영양을 발견하고 숨죽이며 조심스럽게 다가가 보지만 날카로운 경계심을 가진 먹잇감은 순식간에 달아나 버리기 일쑤죠. 몇 시간을 쫓고 또 쫓아도 빈손으로 돌아오는 날이 허다합니다. 지쳐 쓰러질 것 같은 몸을 이끌고 은신처로 돌아올 때면 굶주린 배를 부여잡고 기다릴 새끼들의 모습이 눈앞에 아른거려 어미의 마음은 찢어지는 듯할 겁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어미의 존재 자체가 이 작은 생명들의 유일한 생명줄이니까요. 다행히도 간혹 사냥에 성공하는 날도 찾아오죠. 거친 숨을 몰아쉬며 쓰러진 먹잇감 앞에서 키아라는 비로소 잠시나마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그 고된 사냥의 대가는 오롯이 새끼들을 위한 것이죠. 그녀는 서둘러 사냥감을 해치운 후 최소한의 양만 취하고 나머지는 새끼들에게 가져다 줄 생각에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사냥의 피냄새는 멀리서도 육식동물들을 불러 모으기 마련이고 언제든 하이에나나 표범 같은 약탈자들이 나타나 어렵게 얻은 사냥감을 빼앗으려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새끼들이 조금씩 자라나면서 키아라의 고민은 더욱 깊어집니다. 갓 태어났을 때보다 조금 더 크고 튼튼해졌지만 여전히 외부 환경에 극도로 취약한 작은 생명들이었으니까요. 한 곳에만 오랫동안 머무르는 것은 위험을 키우는 일입니다. 먹이를 구하기 위한 이동, 그리고 더 안전한 은신처를 찾아야 하는 본능적인 필요성 때문에 키아라는 새끼들을 데리고 끊임없이 움직여야 합니다. 흙먼지 날리는 초원이 어미는 새끼 한 마리를 조심스럽게 입에 물고 또 다른 새끼는 뒤따라오게 하면서 힘겹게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 과정은 어미에게 엄청난 체력 소모를 요구할 뿐만 아니라 새끼들에게도 크나큰 위협이 됩니다. 이동 중에 혹시라도 새끼를 놓치거나 지친 새끼가 무리에서 뒤처지기라도 한다면 그것은 곧 야생의 냉혹한 먹이사슬 속으로 영영 사라져버릴 수 있다는 의미니까요. 키아라는 땀과 흙으로 얼룩진 몸을 이끌고 주변의 모든 움직임에 신경을 곤두세웁니다. 바람 한 점에도 풀잎 스치는 소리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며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는 것이죠. 그녀의 눈은 마치 밤하늘의 탐조등처럼 주위를 샅샅이 훑으며 경계를 늦추지 않습니다. 새끼들은 이제 막 눈을 뜨고 세상의 신비에 조금씩 눈을 뜨기 시작합니다. 덤불 속 은신처에서 조심스럽게 고개를 내밀어 따스한 햇살을 쬐거나 작은 나비를 쫓아 짧은 거리를 뛰어다니기도 합니다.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주변을 탐색하는 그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키아라에게는 잠시나마 미소를 머금게 하는 위안이 되죠. 하지만 그 순수한 호기심은 동시에 더 큰 위험을 불러올 수도 있다는 것을 어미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느 날 키아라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굶주린 하이에나 무리가 은신처 주변을 배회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날카로운 후각으로 새끼들의 냄새를 맡은 하이에나들은 으르렁거리며 덤불 속으로 조금씩 다가오기 시작하죠. 멀리서 이 상황을 감지한 키아라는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절박함을 느낍니다. 그녀는 초원을 가로질러 미친 듯이 달려옵니다. 새끼들을 향해 다가서는 하이에나들을 본 순간 그녀의 평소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오직 새끼를 지키려는 맹수 본연의 모습으로 돌변합니다. 거친 으르렁거림과 함께 날카로운 발톱을 세운 키아라는 하이에나 무리에게 맹렬히 달려듭니다. 수적으로 열세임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눈빛은 불꽃처럼 타오르며 조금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어미의 필사적인 저항에 당황한 하이에나들은 잠시 주춤합니다. 키아라는 새끼들을 등 뒤에 숨긴 채 모든 신경을 하이에나들에게 집중합니다. 그들의 날카로운 이빨과 위협적인 움직임 하나하나에 온몸으로 대응하며 한치의 양보도 없이 팽팽하게 대치합니다. 이 숨막히는 대치 상황은 한동안 이어집니다. 어미의 끈질긴 방어에 결국 하이에나들은 더 이상의 기회를 엿보지 못하고 천천히 물러서기 시작하죠. 위협이 사라진 것을 확인한 키아라는 비로소 긴장이 풀린 듯 거친 숨을 내쉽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새끼들의 안위를 확인합니다. 다행히도 모두 무사합니다. 작은 몸을 바들바들 떨면서도 어미의 강인함에 의지하는 새끼들의 모습은 키아라에게 다시금 살아갈 힘을 불어넣습니다. 이처럼 야생에서의 하루는 늘 절박함과 긴장의 연속이지만 어미의 사랑은 그 모든 시련을 이겨낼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이죠. 어미의 끈질긴 방어는 새끼들에게 잠시의 안도를 선물했지만 키아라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이제 연약한 새끼들이 어느 정도 성장했으니 홀로 키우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깨달은 것이죠. 광활한 초원 위에서 새끼들을 온전히 지켜내려면 결국 무리의 보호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무리로 돌아간다는 것은 또 다른 미지의 시련을 마주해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했죠. 과연 키아라는 새끼들을 이끌고 무사히 그들의 보금자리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키아라는 새끼들이 어느 정도 스스로 움직일 수 있을 만큼 자라자 조심스럽게 무리로 돌아갈 채비를 시작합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한편으로는 무리에 대한 그리움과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감이 서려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알 수 없는 불안감과 긴장감이 교차하고 있었죠. 오랜 시간 홀로 떨어져 새끼들을 키웠던 만큼 무리의 구성원들이 과연 이 작은 생명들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어린 새끼들은 어미의 뒤를 졸졸 따라가며 드넓은 초원을 가로지릅니다. 아직 세상의 모든 것이 신기하기만 한 작은 눈망울에는 호기심이 가득했지만 이따금씩 들려오는 알 수 없는 소리에 바짝 겁을 먹고 어미의 다리 사이로 파고들기도 했죠. 며칠을 걸었을까요? 멀리서 익숙한 무리의 그림자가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하자 키아라는 발걸음을 멈춥니다. 새끼들을 안전한 덤불 속에 숨긴 채 그녀는 홀로 무리를 향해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오랜만에 마주한 무리의 풍경은 키아라에게 낯설면서도 한없이 포근하게 다가왔죠. 하지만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날카로운 긴장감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무리의 다른 암사자들은 오랜만에 돌아온 키아라를 경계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았고 새끼들의 존재를 눈치챈 듯 묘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야생의 법칙은 냉정하죠. 무리의 자원은 한정되어 있고 새로운 생명의 합류는 곧 또 다른 경쟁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더욱 큰 문제는 바로 무리의 수컷 사자였습니다. 키아라가 무리를 떠나 홀로 새끼들을 낳는 동안 혹시 무리의 우두머리가 바뀌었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그녀를 짓눌렀죠. 만약 새로운 수컷이 무리를 장악했다면 그 수컷은 자신의 유전자를 퍼뜨리기 위해 이전 수컷의 새끼들을 제거하려는 잔인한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키아라는 멀리서 무리의 강력한 수컷 사자가 새끼들을 향해 천천히 다가오는 것을 발견하고는 온몸의 털을 곤두세웠습니다. 그녀는 본능적으로 새끼들의 앞을 가로막고 낮은 으르렁거림으로 경고를 보냈죠. 그 소리는 무리의 다른 암사자들에게도 위협적인 메시지로 전달되었을 겁니다. 수컷 사자의 눈빛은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그는 키아라와 새끼들을 번갈아 쳐다보며 그들의 존재를 탐색하는 듯 보였죠. 키아라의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지만 그녀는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당당하게 그를 마주했습니다. 새끼들을 향한 어미의 강렬한 모성애는 그 어떤 위협 앞에서도 꺾이지 않는 방패가 되는 법이니까요. 다행히도 수컷 사자는 잠시 망설이는 듯하더니 더 이상 다가오지 않고 천천히 발길을 돌렸습니다. 키아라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여전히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무리로의 복권은 결코 쉽지 않은 길이었죠. 하지만 희망은 언제나 작은 씨앗에서부터 시작되는 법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새끼들은 무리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조심스러운 노력을 시작합니다. 그들은 또래의 다른 새끼 사자들에게 다가가 냄새를 맡고 서툴지만 함께 어울리려 애쓰는 모습을 보였죠. 처음에는 낯설어하던 다른 암사자들도 점차 키아라의 새끼들을 무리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는 듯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더 이상 날카로운 경계심은 찾아볼 수 없었죠. 작은 새끼들이 서로 장난을 치고 어미의 품에서 벗어나 드넓은 초원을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며 키아라는 비로소 미약한 희망을 품을 수 있었습니다. 무리 생활은 분명 새로운 시련의 연속이었지만 동시에 새끼들이 더 크고 강하게 자랄 수 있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것이라는 기대감도 함께 커져갔습니다. 이처럼 야생의 삶은 끊임없는 위협과 도전으로 가득하지만 그 속에서도 생명은 끈질기게 이어지고 또 다른 내일을 꿈꾸는 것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